지금, 지금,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가 있다고 솔직하게 또 얘기를 해줬어요.
아,
아, 그래요?
어, 어, 축하드립니다. 아니, 지금 내용에,
본의 아니게 뭐.
아, 그 여자친구가 콧바람
어.
오늘 뭐
아, 그래요? 어, 그러면 연애를 발표한 거예요?
아니 발표한 건 아니고요. 라디오 진행을 하다가
네.
우연히 나왔구나.
예, 흥분해가지고 제가 말실수했죠.
음.
일반인.
아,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음.
사귀는 사람이요?
예.
뭐 이 정도면 우리가 알아들어야죠.
아,
그래, 우리 호구조사 같다, 우리 너무.
예, 그럼요. 그럼요.
아.
예. 그러니까 그거는 괄호 열고 연예인입니다.
아니, 그런 게 아니죠.
아니, 그 지금 어떤 프로그램을 녹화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괄호 닫고. 괄호 닫고. 예, 예, 예.
지금 이 시간에 뭐 하는지 모르겠다.
그렇지.
음. <laughs> 아니, 특별히 좋아하는 부위가 있다던데.
어허.
발목 봐요.
발목.
발목.
발목이 어, 어떻게
발목이 어때야 되는 거야?
발목이
돼야 되는데요?
어.
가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그 너무 씬하거나 너무 두꺼우면 안 되지만 그래도 약간 좀 봤을 때 좀 좋은 발목이 있어요.
음.
운동화 단화를
어.
굿발목, 굿발목이 있구나.
예, 단화를 신었을 때, 예, 그쵸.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이. 어. 마이클 조던 발목 얇잖아.
음.
에?
아니, 너 발목을 봤어?
마이클 조던 발목.
어.
와, 마이클 조던 발목은 최고
예술이에요.
발목 진짜 가늘지.
발목이에요.
덩크 미친 듯이 하잖아요.
최고의 발목이에요.
그 발목 얘기하는 사람들은 많아요.
근데 되게
굉장히 많아요.
음.
많던데.
굉장히 많아요. 예.
맞아. 네.
어.
근데 그건 약간 육체적인 거에 집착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요. 뭐, 좀, 지금 녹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뭐, 많이 힘들진 않죠?
네. 네, 조금 힘들어요.
예, 조금 힘들어요.